안녕하십니까. 엑셀 디자인입니다. 요즘 아이티 쪽에 중요한 이슈라고 하면 빅데이터, 에이아이, 사물인터넷, 알피에이 등을 꼽을 수 있는데요. 이러한 중요한 이슈들의 공통된, 공통된 특징이라고 하면 항상 데이터가 들어간다고 하는 거죠. 기업에서 업무를 하실 때 특정 분야를 제외하고는 여러분께서 싫든 좋든 대량의 엑셀 데이터를, 데이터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습니다. 그 데이터들이 숫자와 문자들이 혼용이 보통 되어 있는데요. 그 무의미해 보이는 데이터들 속에서 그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패턴을 분석해서 인포메이션을 도출을 한 다음에 빠르게 변화하는 경영 환경에, 어, 대처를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엑셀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다룰 줄 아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엑셀 디자인에서는 데이터 입력, 처리, 분석, 시각화, 그리고 브이비에이 총 다섯 개의 파트로 나누어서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.